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You are enough라는 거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enough의 품사가 뭘까요? Enough는 여기서 대명사거든요. 충분해. 이게 좀 약간 대명사 그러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요. 어쨌든 you are enough 하면 단독으로 쓰였잖아요. 단독으로 쓰였다는 것은 이게 대명사적 성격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충분해. 이렇게. 여러분은 충분합니다. Just as you are. 당신이 있는 그대로. 딱 그만큼 있으면 충분해 라는 뜻이에요. Just as you are. You are enough just as you are. 그래서 여러분들이 류수학영어전문학원에 들어가셔서 블로그요. 들어가셔서 문장으로 배우는 실전 영어 문법에서 자료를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You are enough just as you are. 당신은 있는 그대로도 충분한 사람이다. 이건 의역이죠. 지금의 당신으로도 괜찮고 더 나아지지 않아도 충분하다. 문법적 분석은 You are enough, 당신은 충분합니다. Just as you are 처럼, 당신이 있는 것처럼. 그래서 당신이 있는 그 모습으로만으로도 있는 그대로, just as you are, 있는 그대로 충분하다. You are enough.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문장을 외우기를 추천드립니다. 일단 류수학영어전문학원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자료를 다운로드 받으시고 You are enough에 대해서, just as you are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 되고 enough라고 하는 형용사로서의 enough, 그 다음에 부사로서의 enough, 그 다음에 여기서처럼 대명사로서의 enough, 그 다음에 명사를 수식하는 enough, 이렇게 나누셔서 문법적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를 통해서 해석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you are enough 하다는 겁니다. Just as you are. 당신 있는 그대로. 이렇게 오늘은 그래서 you are enough just as you are라는 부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